김준태와 조명우 선수의 경기, 이제 두 선수의 뱅킹과 함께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참 대한민국 나라 자체가 대단한 나라입니다. 이 이십 대 선수 두 명이 이제 세계 랭킹 십 위권의 선수를 두 명이나 보유하고 있다는 게 예, 대단한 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에버리지가 일 점 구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예, 보통 이제 세계 최고의 선수들의 경기에 때 볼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예.
어, 좀 잘 못 치는 것 같은데 일 점 구 반, 좀 잘 치는 것 같은데는 삼 점 영이 넘어버리는 어, 이런 놀라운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맞아요. 예. 두 선수가 이제 매탄고등학교 선후배 사이죠? 예.
매탄고뿐만이 아니라 이제 한 체대까지 선후배 사이고요.
<laughs> 그러네요. 예, 예.
예, 모든 게 이제 동일한, 예, 경로를 걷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아, 김준태 해결합니다.
사실 두 선수 중에 누가 먼저 이제 월드컵 우승을 하냐 이런 관심도 많았었는데요.
그렇죠.
월드컵 공동 이제 삼 위들은 이제 나란히 가지고 있었는데, 예, 첫 번째 우승은 먼저 조명우 선수가 먼저 달성을
사십 년은 이 선수들이 이제 소위 말해 해먹어야 하는 선수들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연속 득점. 절대 져서는 안 되는 경기가 이번 경기입니다. 자, 길게 바깥 돌리기. 마지막까지 회전이 퍼져줍니다. 자, 세계 최고 수준의 공격력들을 보유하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 횡단으로 정확하게 뽑아내는 조명우. 사실 불과 뭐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승자의 에버리지가 일 점 오 한 육에서 칠, 그 전으로 간다면 일 점 오.
그렇죠.
예.
내공의 스피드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득점을 이루어냈습니다. 짧게 직접 들어가는 공이죠.
자, 붙어있는 빨간 공을 향해 떨어뜨립니다. 방향 정확하군요. 다시 삼 연속 득점으로 역전하는 김준태. 저희가 이 시간제 이 매치를 기획을 하면서 사실은 가장 꿈꿔왔던 매치의 방향이 이런 거거든요. 나올 때마다 역전을 하고 어느 순간 시간이 떨어졌을 때 되돌아오기.
네.
네, 무난하게 성공을 시킵니다.
아, 직접 좁히면서 바깥 돌리기 득점. 자, 끌어서 바깥 돌리기인데요.
완전히 길게 구사했는데요. 자, 마지막에 회전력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자, 힘은 있나요? 힘이 있나요? 힘이 있어요. 딱 맞게 닿았습니다. 더 한다면 김준태가 이제 시간을 다 가질 수도 있거든요. 예, 멋진 곡선을 그려냅니다.
와, 얇은 두께로 저 긴각을 저렇게 부드럽게 세워서 아, 라운드를 만들어냅니다. 야, 상상하기 힘든 공이죠.
네. 자, 이 공 들어가면 일 세트 끝날 수도 있어요.
자, 충분히 성공을 시킬 수 있는 공이죠. 자, 내 공이 먼저 지나갑니다.
네, 지나가면서 득점 여섯 점.
네, 네.
야, 역시나 이런 단기전에서 말씀드리는 것, 타석에 들어서 있는 선수가 반드시 유리하다. 초반 두 점, 석점씩 주고받았던 두 선수 공타도 나란히 주고받았었고요. 자, 그 이후에 깨어나는 과정에서 김준태의 하이런이 일 세트를 장식을 하면서 이제 남아있는 김준태 선수의 시간이 이어집니다. 게다가 지금 이 세트도 초구가 김준태예요. 자, 길게 돌아서 포쿠션 득점 구 점.
조명우 선수와 김준태 선수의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신, 확신하지 못하는 조가, 이런 조가 지금 거의 없거든요.
오, 행운의 득점까지 하이런이 열한 점으로 늘어납니다.
와, 정말 잘 친다는 느낌을 받고요.
그 소위 말하는 게임돌이 하는 <laughs> 느낌이거든요.
네, 일 점 삼사 이렇게 맞잖아요.
네.
당구 신하고 치는 느낌을 받습니다, 보통. 근데 이 점 영에 육박하는 선수하고 당구를 친다? 이거는, 음,
자, 일 세트 육 이닝에 김준태 선수의 하이런 열한 점이 남아있는 시간을 모두 태웠습니다. 그러면서 김준태가 조명우를 상대로 초구를 내줬습니다만, 그러나 후구에서 삼 점 일육육의 에버리지와 함께 일 세트를 장식을 합니다. 초반에 기선제압을 하는 것이 이 경기에 또 관건이 될 수가 있는데요. 자, 열한 점을 치고 나서 바로 상대가 공격도 하지 않고 다시 자기의 초구다? 김준태에게는 굉장히 반갑거든요. 아, 좋아요. 조금 약할까요? 아, <laughs> 좀 약했군요.
아, 초구를 이렇게 일목적공을 살짝 보내면서 가야 되는데요.
자, 키스 빠졌고요.
와, 네.
득점으로 만들어냅니다.
아, 의미 있는 득점입니다.
지금 어려웠던 상황이 이제 일목적공이 두께를 썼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얇은 두께에서는 키스가 나기 때문에 그 두께 안에서도 내 공을 전진시킨다는 게 서로 끊임없이 예, 경쟁해 나가고 예, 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장장단으로 내려보내면서 아, 오늘 김준태 선수 컨디션 굉장히 좋네요.
<laughs> 이봉거리 이기냐 항상 그런 얘기 가지고 서로 이제 친구들끼리 했거든요.
예, 예, 예.
지금도 이 경기 시작 전에도 우리 현장의 캐스터께서 그랬잖아요.
오.
누가 이길 건지 물어봤잖아요.
예.
<laughs> 그런 것처럼 항상 이제 화제가 될 겁니다.
아, 오늘 뭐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제.
네. 정말 이제 눈이 즐거운 경기입니다.
신세대입니다. 예, 당구계 신세대들이고요. 자, 포쿠션 이후에 완벽합니다.
와, 김준태 선수의 기세가 무섭네요.
예. 앞선 경기에서 이제 남자 선수들의 횡단샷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 가운데서도 지금 같은 횡단샷은 상당히 좀 볼맛이 나는 공격이었어요. 이적구가 레일에 거의 붙어있는 상황. 어, 키스가 났는데 또다시 행운의 득점.
오, 행운의 득점. 네.
조명우 선수는 지금 멘탈을 꽉 잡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그런 흐름입니다.
누구나 그렇죠. 선수라면 사람들이 이제 조명우 선수를 막 연호하고 막 기대를 하는데 그 기대와 예, 관심이 예, 본인에게 가기를 예, 더 많이 바랄 거예요.
어, 페드로 선수 남아있고요. 김광현, 장가연 선수 남아있고 또 야스퍼스가 남아있습니다.
예. 뭐 삼 승 정도를 거두면 이제 다음 라운드 진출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니까요.
네,
야스퍼 선수를 제외하고는. 근데 나머지 이제 부담이 생기는 게 문제죠. 이 당구가 멘탈이 너무 중요한 스포츠인데 내가 나머지 경기를
그렇죠. 옆돌리기 대회전.
조명우 선수에게는 이제 어, 실력적으로는 세계 최고 중에 최고라는 것이 벌써 검증이 돼 있고요. 자, 완전히 짧게.
자, 빨간 공 컨트롤 완벽하게 보여주면서 사 연속 득점. 팔 대 사. 횡단 득점. 이제 석점 차.
자, 되돌아오기. 괜찮아요. 연속 육 점. 왼손 대회전. 자, 더 길어져야겠죠? 네, 좋습니다. 칠 점. 치열하게 두 선수가 첫 두 세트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선수가 예, 서로 이제 최고의 자리에서 예, 최고의 라이벌이 되기를 바라는 우리의 마음이 좀 투영되어 있죠.
네. 자, 조명우 다시 갑니다. 다시 한번 가는 공 십 연속 득점. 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사이에 지금 계속 공격이 꾸준하게 들어가면서 열한 점째.
참 두께가 참 좋네요. 아, 저 같으면 조금 더 얇은 두께로 안전하게 칠 것 같은데, 아, 두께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내공이 저렇게 이제 길게 나올 수 있는 것은,
자, 안쪽으로 가나요? 쓰리 쿠션이에요.
자, 완전히 길게.
쓰리 쿠션으로 봅니다. 조명우 이 공까지 해결합니다.
와,
열두 점.
정말 까다로운 공인데요. 안으로 돌리기 길게 치는 와중에 가장 치기 싫어하는 공입니다.
두 선수 당구 잘 치네요. 네.
최후의 선택인 공인데요.
김준태에겐 어쩌면 이번 세트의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넣으면, 네, 첫 공만 풀어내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생긴, 와,
야, 이걸 끌어내립니다, 김준태.
와, 이걸 밀리는 리버스가 아니라 힘으로 저 밀리는 각에서 와, 횡단샷이 나올 수 있네요. 그걸 또 이제 와, 앞으로 전진을 하긴 뭐 안 가긴 아예 뒤로 오기는 만들 수 있는데 저기 저만큼만 저 상황에서 밀림을 제어할 수 있다는 게,
공이 왜 앞으로 안 가나요? 네. 여기서 설사 들어가지 않더라도 잠그는 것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뱅크샷으로 잠그는 건 쉽지 않거든요.
자, 일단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되죠.
성공이 필요한 뱅크샷입니다. 자, 흰 공 쪽으로 걸렸는데 닿지 않아요.
오! 지금 얼마나 얇게 맞았는데 저기 사이로 빠져나가나요? 와, 지금 설정이, 야, 잘 들어갔는데요, 진짜.
아, 이건 걸리면 들어갔어야 하는 공인데요.
와, <laughs> 영 점 일 밀리미터 차이로.
리버스 먼저 가면서 조명우 득점합니다.
아, 참, 조명우 선수.
아, 일 세트 김준태의 십일 점 하이런, 이 세트 조명우의 열두 개 하이런.
조명우는 공격을 더 길게 가져가지 않습니다.
<laughs>
삼 세트를 준비하는 조명우. 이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로 두 선수가 삼 세트에서 결판을 내겠습니다. 자, 일 세트는 십구 대 칠 김준태의 승리, 이 세트는 십사 대 구 조명우의 승리입니다.
초구를 시원하게, 예, 거의 완벽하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초반에는 뭐 시간 안배보다는 일단은 본인의 템포대로 칠 수 있는 공들을 가볍게 가볍게 공략을 하고요. 자, 직접 떨어지면서 석점.
득점의 라인이 나올지를 확인을 했고요. 들어갑니다.
네. 앞선 이닝에서 이제 한계치에 있었던 바깥 돌리기 조금은 이제 오차가 있었는데 지금은 넉넉한 공간에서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이제 십 점 이상만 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음이 바뀌는 순간이죠.
네. 안으로.
조금 두꺼웠는데요.
자, 빨간 공도 노란 공을 향해 내려옵니다.
그래도
행운의 행운의 득점!
아, 여기서 행운의 득점까지 나오네요. 본인이 원한 것보다 분명히 두꺼웠는데요.
자, 조명우 선수의 제스처가 말을 해주었는데
네. 일목적공하고 내공하고 같이 내려오면 안 되거든요. 내공이 더 빠르게 내려와야 되는데요. 이번 조명우 선수의 경기 잘못한 거 한 개도 없는데요.
아무것도 없죠.
예, 정말 잘 치고 있는데요.
팔 점.
지금 이제 지금까지 진행된 경기 중에 가장 빨리 끝났던 게 제가 그냥 오 이닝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이십 분 동안 오 이닝밖에 못 친다는 것도
오 분이 흘러갔군요. 밀어서 갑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회전. 한 번 더 회전이 남아 있어요. 열 점째.
자, 공이 완전히 자유자재입니다. 내가 아무리 강력하게 샷을 해도 저렇게 강력하게 샷을 하면 내 큐가 좀 떨릴 만도 한데 그 떨림을 이겨내고
그러니까 조명우 선수의 왼손 브릿지는 정말
자세부터 모든 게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전성기 시절에 강호동, 이만기 자꾸 씨름 얘기를 꺼내는데 딱 사포를 붙들고
직접. 아, 허일영 위원이 <laughs> 이야기를 한 열 점만 치지 말아라.
자, 그냥 예, 그냥 한 소리가 아니라니까요.
듣지 않고 있는 조명우입니다.
이런 선수들이 이게 초구를 이렇게 쳐야 되는 순간에 이 꽉 깨물고 치게 되면 야,
자, 지금은 코너 쪽에 좀 깊숙이 박혀있는 빨간 공인데 아랑곳하지 않아요.
네.
공들이 지금 다 치는 순간 맞아있는 조명우입니다. 십삼 점.
자, 두껍게 당기면 안 되죠. 조금 얇게 당기면서, 그렇죠. 키스 때문에 두께를 마음껏 편하게 쓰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지금도 괜찮죠? 괜찮아요? 득점 갑니다. 십사 점. 자, 비껴치기가 되나요?
충분히 나오는 각입니다.
예.
네. 아, 약간 두껍나요?
자, 약간 밀렸네요. 약간 밀리면서 십사 점.
네. 네. 십사 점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다는 눈빛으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자, 이 첫 득점을 해결하는 게 김준태 입장에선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첫 득점 김준태 해결합니다.
참 시간이 절반을 잡아먹었는데, 예, 아직 일 이닝입니다. 일 이닝.
자, 약간은 지금 갸웃하는 득점이었거든요. 김준태 선수 바로 좀 영 점을 잡아갈 필요 있습니다. 자, 지금 흰 공으로 겨냥을 합니다. 자, 사이로 보내는 옆돌리기인데요. 돌아서 늘어지나요?
아, 속도가 좋아요.
네, 김준태도 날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예.
십사 점을 맞고 석점의 반격을 바로 가하고 있는 김준태. 자, 조명우. 음, 행운의 득점이 나오네요.
아, 네, 행운의 득점.
자, 이번 세트 두 개째거든요.
오늘 두 번째, 네, 두 번째 행운의 득점이죠.
출발. 다, 다 왔어요. 석점. 쓰리 뱅크. 득점. 조명우. 시간을 충분히 활용을 하면서 경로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당점을 낮췄어요. 끌어서 한 바퀴 더 돌립니다. 자, 조명우의 스트로크라면 충분하고도 남을 이 샷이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네.
한 바퀴 더 가도 되겠어요?
<laughs> 네.
아, 점수차가 크지만, 예, 가볍게 공격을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그럼요. 예. 여전히 집중력이 살아있는 상황. 이걸 해결한다면 이야기 달라질 수 있어요. 길은 정해져 있는데 계속 망설여지고 있어요. 키스를 뺏고 득점 해결합니다.
와, 어려운 공 키스 제거하면서 득점 잘 만들어냈습니다. 정말 예민했거든요, 지금.
코너 돌아서 짧게 떨어지는 공입니다.
자, 내공을 살짝 끌면서 짧게 만들어냈습니다.
네, 좋아요. 연속 득점.
코너까지 가는 과정이 조금이라도 밀리면 이제 어려워지거든요. 밀리지 않게 내공을 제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참, 김준태 선수도 대단합니다. 절대 쉽게 보내주지 않습니다.
네.
본인이 할 바를 최선을 다해서 다 하고 있습니다.
짧게 떨어지는 공 지금도 득점으로 갑니다.
좋아요.
이제 김준태도 십 점대 진입.
조명우 선수는 할 바를 다 했고 뭐 이제 할 게 없고 이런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마 또 비기는 건 아니겠지? <laughs> 자, 일목적구와 내공의 사이 거리가 멉니다. 두께에 실수할 여지가 있습니다. 차분하게 집중해야 됩니다.
아, 밀렸어요.
오,
밀렸어요. 김준태 선수의 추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일 세트는 김준태의 승리. 그러나 이 세트 하이런 열두 개, 삼 세트 하이런 열네 개의 조명우가 두 번의 무승부 이후에
야, 버티고 나왔습니다.
아, 두 선수의 에버리지가, 토탈 에버리지가 똑같네요. 예, 십칠 이닝 동안 두 선수가 삼 세트 삼십구 점씩 똑같이 기록을 했고요.
참나네.
아, 이런 경기에서 승자와 패자를 나눈다는 게 아까울 정도로 김준태 선수 정말 좋은 경기 해줬습니다.